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강당에서 할 수 있는 새로운 놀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할 놀이는 훌라후프 릴레이예요. 앞에 훌라후프가 두 개씩 있고요. 앞에 또 공이 하나 있죠. 자, 공을 제일 앞에 있는 친구가 들어볼까요? 들어서 어, 바닥으로 굴려가지고 앞에 훌라후프든 뒤에 훌라후프든 그 안에서 멈추면 돼요. 만약에 자, 굴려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자, 만약에 여기, 여기서 멈췄어요. 여기서 멈춰, 멈춰도 되고, 여기서 멈춰도 방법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되면 앞에 있는 훌라후프를 들어서 뒤에 있는 훌라후프 뒤에다 이렇게 대는 거예요.
네.
이해했죠?
네.
그러면 점점 점점 성공하면 저기까지 가겠지, 그지? 네. 자, 그래서 저기 하얀 선, 콘, 콘과 훌라후프 사이에는 하얀 선까지 훌라후프 두 개가 통과되면 이기는 겁니다. 이해했죠?
네.
자, 자, 이 놀이에, 네.
궁금한 거 있습니다. 만약에 앞에 멈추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앞에 멈춰도 앞에 있는 걸 뒤로 옮깁니다.
그냥 그냥 네.
예. 자, 이 놀이의 핵심은 힘 조절이에요. 힘 조절. 아시겠죠? 네. 자, 공을 굴린 친구가 반드시 성공하면 훌라후프를 넘기고 실패하면 공을 주워다가 다음 친구에게 줍니다. 성공할 때까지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실패하던 성공하던 다음 친구에게 주고 뒤로 갑니다.
네. 네.
그래서 끝날 때까지 계속 릴레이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궁금한 거 있어요? 없죠? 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굴려놓고 나와 나와. 결과는 어떻게? 굴려놓고 나와. 자, 굴려놓고 기다리지 말고 공을 따라오세요. 공을 따라오세요. 자, 굉장히 앞서갑니다. 오, 어, 대단한. 자, 두 개가 하얀 선을 다 통과해야 됩니다. 아, 이 친구 굉장히 성격이 급해요. 자, 공 가져가야죠. 자, 거의 다 쫓아왔어요. 자, 과연 실패. 자, 과연, 네, 성공. 자, 다 쫓아왔습니다. 아, 이건 너무 센 것 같아. 기다리지 말고 빨리 오세요. 자, 굴려놓고 쫓아오세요. 아, 과연 실패. 자, 요번에는, 요번에는, 아, 성공. 자, 거의 쫓아왔어요. 비슷해. 기다리지 말고 빨리 오세요. 자, 성공. 아직 남았어요, 노란색. 꼬리가 좀 남았어요. 지금은 성공하면 마지막일 것 같아. 과연, 과연. 아! 자, 성공! 네. 아, 아, 이쪽 팀 이겼어요. 자, 어떤 재미가 있나요?
흥미진진하고요.
흥미진진해요?
이게 아주 집중력이 네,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 이긴 팀에서 묻겠습니다. 누구 때문에 이긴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가르쳐주세요. 서로 마주보시고. 하나, 둘, 셋. <laughs> 자, 지금까지 훌라후프 릴레이였습니다. 수고했어요.